용띠 여러분들이 어떻게 올 을사년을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지 오반기를 한번 잡아봤는데요. 참 안 풀리는 용띠 분들이네요. 진짜 너무 제가 이런 말씀만 계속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운은 굉장히 좋거든요. 개인적인 운들은 좀 좋아지고 있고 굉장히 운기가 이제 발복하는 시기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게 국운 자체가 너무 무겁게 누르고 있다 보니까 잘 풀리지 않는 용띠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풀린 분들보다. 그래서 투자하신 분들도 손해를 많이 보셨을 거고, 또는 내 인생에 이런 일이 있나 싶을 정도로 큰 사기를 당하셨을 분들도 많이 보이고, 또 용띠분들 중에는 금전이 너무 안 풀려서 내가 생활고에 진짜 젊었을 때보다 더 빈곤한 삶을 사시는 용띠분들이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처녀적보다, 내가 총각 때보다 지금 원래는 더 이제 뭐 노후 준비가 더 되어 있어야 되고 시기상 쌓아놓은 재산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 젊었을 때보다 바지 주머니에 <laughs> 만 원이 없어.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든 용띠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십이월 달에 금전이 뭐 갑자기 대박나고 로또 맞고 이렇게 하면 제가 진짜 쓸데없는 무당이 될 것 같아서 <laughs> 그런 말씀은 못 드려요. 사실 왜냐면 특히나 또 용띠분들이 요행이 없어요. 요행. 그냥 갑자기 횡재수 이런 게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큰 도박이 아니더라도 왜 가족분들과 재미로 그냥 점백짜리 고스톱 쳐보시고 이런 뭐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laughs> 근데 그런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쇠복이라고 그러죠. 쇠복. 이게 그, 그 쇠자를 쓰더라고요. 금전의 쇠자를 쓰더라고요. 동전 쇠. 그래서 쇠복이 좀 있어야 돈이 좀 모이는데, 나는 이렇게 뭐 이런 요행이나 뭐 사행성 도박이라든지 복권이라든지 뭐 꽁돈이라든지 뭐 길거리 가다가 뭐 오만 원짜리를 하나 줍는다든지 이런 요행이 많이 없어. 그래서 좀 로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아쉽겠지만 십이월 달에도 그런 요행의 운은 조금 약하고요. 어, 내가 좀 노력해서 벌어야 되는 돈들인데, 사실 용띠분들한테는 요행은 없지만 다행인 건 인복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워낙에 본인이 자기 사람을 굉장히 잘 챙겨요. 용띠분들은 만인한테 친절하신 분들은 사실 아니야. 내가 내 사람이라고 품는 분들만 챙기기에도 너무 어, 벅차. 그러니까 남까지 배려하고 살기는 좀 힘들고, 대신 내 사람한테 집중해서 굉장히 잘하죠. 그래서 용띠분들은 가까운 지인들이 인복을 많이 쌓아놓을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이 십이월 달에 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주변 지인들 때문에 조금 그런 인복을 통해서 내가 좋은 일들을 좀 경험할 수가 있고, 또 내가 그냥 직장 다니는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워낙에 뭐 팀 내에서든 부서 내에서든 어, 중요한 직책을 맡았던 내가 아니던, 내가 원래 인복을 잘 쌓고 주변 사람한테 욕먹을 짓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인복을 통해서 내가 좀 더 편해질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금전적으로도 좀 도움을 받으실 분들도 보이는데, 음, 사실은 용띠분들은 이런 인간관계에서 돈 얘기하는 걸 좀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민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그래서 아쉬운 소리 좀 하기 싫어하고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는 거를 주변 사람들한테 좀 알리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십이월 달에 정말 발 동동 굴릴 정도로 어떻게 뭐 카드사든 뭐든 돌려막기가 안 될 정도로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꼭 주변 분들한테, 가까운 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또 잘 갚아나가면 그만큼 또 신뢰를 쌓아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어려운 부분들은 지인을 통해서, 인복을 통해서 어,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용띠분들이 참 올 한 해가 금전 때문에 목말랐던 한 해였어요. 십이월 달부터는 그래도 조금씩 풀려나가실 텐데, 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근데 사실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막 대출 이자 나가야 되면 고정 지출 있어. 그러니까 막 그냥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 엄청 많으실 텐데 십이월 달에도 좀 그렇기는 해요. 그게 뭐 확, 갑자기 한 번에 확 줄어들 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든 또 돌려나간다. 막 돌려막고 해결은 돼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거는 없는데, 하나 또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집안에 조금 우환도 좀 껴있어요. 그래서 앞 집안에 환자분이 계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진짜 몸이 너무 아프다든지, 그래서 집안에 우환이 껴있어. 조금 슬퍼요. 집안의 분위기 자체가 좀 가라앉아 있어. 그리고 부부간에서도 대화가 많이 없어지고, 또 자녀한테도 조금 내 배로 낳아 내 새끼지만이라도 좀 미울 때가 있잖아요. 좀 얄밉거나 너무 말을 안 들으면 좀 대화 안 하고 싶다거나 그런 일들이 좀 비일비재한 한 달이에요. 사실 연말을 마무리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안 좋았던 것들을 좀 잘 보내야 이게 발목을 잡고 내년까지 안 끌고 가고 내년에 다시 좋은 새로운 기운들을 받을 수가 있어서 연말 마무리가 중요하다고 하는 건데, 한 해 마무리가 조금 슬프거나 짜증나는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뭐 모임에도 나가기 싫고 뭐 회식이라든지 지인들과의 술자리라든지 이런 거 되게 피하고 싶은 용띠분들이 저는 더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좀 마음을 많이 내려놔야 돼. 이제는 용띠분들이 욕심이 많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상황 자체가 내가 좀 스스로 많이 내려놓고 어쩔 수 없는 건가 보다 하고 웃으면서 <laughs> 올 한 해에 있었던 악재들을 잘 내보내셔야 돼요. 그래서 연말 마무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금전은 벌어들이는 소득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걸 한 번에 막 이렇게 두 배, 세 배 상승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투자도 중요하게 얘기를 드리는 거고, 왜 얼마 전에 막 금값이 계속 막 올라가니까 뒤늦게 막차 타가지고 금 사셨던 분들 이번에 폭락하셔가지고 <laughs> 너무 힘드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투자가 그렇게 중요하기도 하고, 또 코인 같은 경우도 너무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하셔야 되는데, 용띠분들은 이런 투자, 이런 요행이 제가 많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투자는 더 많이, 다른 띠분들보다 더 많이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용띠분들 건강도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댓글에 갑진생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제가 갑진생 분들이 댓글이 제일 많았던데, 사실 그 나이 되면 이제 건강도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관리만 잘 하시면 된대요. 큰 사고수나 낙상수 이런 뭐 안 좋은 일들은 없지만, 워낙 갖고 계신 지병들, 혈압약, 뭐 당뇨약 이런 기본적인 약들이라든지 비타민들 잘 챙겨 드시면 큰 병 앓을 일은 없다고 하니까 십이월 달에도 몸 관리 잘 하셔서 을사년 마무리 잘 하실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 본인의 띠가 속해 있는 해가 돌아오면 모든 분들이 많은 기대를 하거든요. 어, 올 한 해가 뱀의 해네, 내가 뱀띠니까 자, 잘 되겠지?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예상과는 다르게 사실 이 기운이 같이 작용을 하면 좀 안 풀리는 분들이 더 많아요. 특히나 이게 국운 자체도 을사년이라는 게 돌이켜보면 뭐 을사미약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그런 해운년이었고, 또 어, 세계적으로도 경제 공황 시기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가 무슨 경기가 좋겠어요 지금. 근데 이제 대한민국에서 사는 우리나라 국민 여러분들 중에서도 뱀띠 여러분들이 올 한 해가 진짜 제일 힘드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실 삼재도 아닌데 삼재 같다고 얘기하시는 뱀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자영업자분들 폐업도 많이 하셨고 직장인분들 막 실직하신 분들도 많고 한데, 올 한 해 마무리되는 십이월 달이 어떨지 한번 오반기를 잡아봤는데요. 뱀띠 여러분들이 참 변화가 많았을 수 있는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직을 하셨다든지 실직을 하셨다든지 창업을 했다든지 폐업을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 직업에서 뭔가 손이 많이 바뀌는 이런 변화를 겪으셨을 분들이 많은데, 올 한 해가 변화에 그리고 또 새로운 시작의 한 해였다면 올 한 해 마무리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한데요. 매출적으로 보고 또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 직장 내에서의 상황으로 보면 사실 굉장히 탐탁치는 않아요. 지금도 마음에서 계속 변화를 꿈꾸시는 뱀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때려치고 싶다든지 뭐 창업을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폐업을 하고 싶다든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얼른 이걸 변화를 줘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십이월 달 한 달에도. 근데 사실 여의치 않죠. 왜냐하면 직장인 분들은 다른 곳 갈 곳이 있어야지 몸을 이직을 할 수 있는 거고, 또 창업은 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뭐 그것도 내가 뭐 그 직종에 대해서 좀 빠삭히 안다든지 경험이 있다든지 그래야지 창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마음은 정말 굴뚝 같은데 너무 그걸 행동에 못 옮기고 있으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거예요. 창업하신 자영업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왜 이걸 차려가지고 이 고생을 하나, 돈도 안 되는 거 이거 그냥 때려치고 회사나 다닐 걸 이라는 마음을 먹고 계신 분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 폐업하신 분들도 후회와 미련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뱀띠 여러분들이 십이월에 심경의 변화가 굉장히 많다. 계속. 그래서 어떤 환경에 놓여 있던 나의 변화를 꿈꾸고 모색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계획을 좀 잘 세우시면 내년에 변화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해입니다. 올해는 사실 많이 남지도 않았고, 이게 큰 변화를 지금 같이 도모하기에는 환경 자체가 도와주지 않을 거예요. 근데 계획을 잘 세워놓으면 내년 상반기 때도 좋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십이월 한 달을 마무리를 잘 하시면서 계획을 좀 세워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적인 거는 그나마 조금 저번 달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매출도 마찬가지, 소비도 마찬가지, 투자도 마찬가지. 어떤 부분에서든 본인들이 금전에서는 큰 변화가 없이 무탈한 한 달이 되실 수는 있는데, 대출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어려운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그 대출이 없으신 분들은 무탈하지만 좀 무리해서 뭔가 구매하셨다든지 무리해서 뭐 부동산을 잡았다든지 이러면 조금 어려운 한 달이 된다. 그리고 부동산 매도의 시기가 너무 안 좋아요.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을 뭐 가게든 집이든 어떻게든 내놨는데 이게 안 나가서 지금 발을 동동 굴르시는 뱀띠 여러분들도 되게 많아요. 문서에서 원래 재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부동산 정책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조금 내 맘대로 이게 세상이 안 돌아가잖아요. 사실 누가 뭐 내 맘대로 세상에 돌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하지만 이 부동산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발목이 잡혀 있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십이월 한 달에 저도 좀 좋은 공수를 많이 드리고 싶은데, 좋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공수가 왜 자꾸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로 하, 가까운 가족 때문에 또 내 발목을 잡아, 가족이. 그래서 사실 뱀띠 여러분들이 아, 가족한테는 희생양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내가 어, 장손이 아닌데도 장손 노릇을 해야 되고, 내가 장녀가 아닌데 장녀 노릇을 해야 되고, 가장이 아닌데 가장 노릇을 해야 되는 뱀띠 여러분들이 많아서 되게 살아오시면서 부담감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올 이 십이월에도 가까운 사람들 때문에 내가 또 희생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게 뱀띠 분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그 가족은 정말 무너지기 때문에 또 내가 한번 희생해야 되는 시기. 그래서 사실 뱀띠 분들은 어, 마음에 그런 가족에 대한 원망을 되게 많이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가족보다 남이 낫다 막 이런 안 좋은 소리도 있긴 있잖아요. 막 근데 그런 마음이 계속 또 한 달 동안 내 마음에 유지가 되는 그런 한 달이래. 그러니까 가족의 우환이 있어서 내가 해결할 수밖에 없는, 내가 또 도와줘야 되고 내가 좀 참아야 되는 이런 게 자꾸 보이네요. 그래서 이 한 달에 마음가짐을 좀 잘하고 계셔야 될 것 같네요. 올 한 해에 직업적인 이분처럼 직업에 대한 심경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마음가짐을 좀 잘 갖고 계셔야 될 것 같고, 또 계획을 좀 많이 세워놔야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변화의 시작을 하셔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 한 해 마무리하시면서 계획을 좀 잘 세워보시고요. 집안에 우환은 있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내 개인적인 운만 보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한 달이에요. 사실 내 마음은 뭐 돈만 있으면 다 도와주고 싶죠. 가족도 도와주고 싶고 막 어려운 어, 이웃들도 도와주고 싶고 친척도 도와주고 싶고 그렇겠죠. 근데 지금 내가 형편이 안 되니까 좀 어렵게 사시는 뱀띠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올 한 해도 얼마 안 남았어요. 한 해 동안 계속 빨리 좀 이 한 해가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건강도 조금 더 유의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뭐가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낙상사고나 내가 뭐 디스크라든지 관절 쪽으로 약간 지병 경력이 있으셨던 분들은 조금 더 많이 조심하시면서 이 을사년의 마지막 한 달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띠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 마무리가 잘 돼야 내년에 또 말의 해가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올해 마무리가 좀 어떨지 오반기를 딱 잡아봤는데 아주 약간 뭐 불길한 부분도 있고 또 좋은 부분도 있으니까 한번 오반기를 골라볼게요. 말띠 여러분들이 사실 음, 눈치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사람들 눈치를 굉장히 잘 보고 여러모로 권모술수를 쓸 수 있고 임기응변에도 굉장히 강하긴 한데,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계산이 막 파바바박 돌아가고 막 계산기가 두들겨지는데 막상 행동하시지를 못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거는 좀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아주 머릿속으로는 계산이 빨라도 이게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아서 손해보는 말띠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연말에는 좀 그런 일이 없으셔야 될 것 같은데, 금전적으로 좀 보자면 그렇게까지 대박은 아니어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연말 특수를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그냥 직장인 분들도 보너스라든지 아니면 어떤 휴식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숨고르게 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런 공수가 먼저 나와요. 일단은 말띠 여러분들이 올 한 해가 음, 굉장히 지치는 한 해였어요. 이게 뭐가 해도 성과가 안 나고 내가 열심히 공을 들인 거에 대해서 보상이 없다든지 아니면 다 잘해놓고 뒤에서 욕을 먹었다든지 이렇게 억울한 일이 있다든지 내가 좀 마음이 많이 아플 수 있는 한 해였거든요. 근데 올 마무리에 금전적으로는 내가 고생한 만큼 결실이 좀 따른다. 그런데 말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막 빚에 너무 허덕이고 대출에 너무 허덕이고 내가 생활비도 없고 이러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십이월 달에 또 손재가 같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조금 금전으로 풀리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안 풀리시는 분들한테 되게 또 악재인 게 부정이 조금 타요. 부정이 조금 타는 시기라 손재가 강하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내가 정말 손재라는 게 뭐냐면 내가 뜻하지 않고 계획하지 않은 소비나 지출이나 뭔가 금전의 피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돈을 잃어버렸다든지 사기당한 것도 손재가 될 수 있고, 내가 뭐 예를 들어서 핸드폰 액정을 떨어뜨렸어. 그리고 당장에 고쳐야 돼. 이건 내가 계획하지 않았던 지출이잖아요. 이런 거라든지 내가 몸이 아파서 갑자기 병원에 갔는데 큰 뭐 시술비라도 뭐 병원에서 하자고 검사해보자고 하는 이런 검사 비용 같은 거라도 내 계획에 없던 돈들이 막 나가는 것들이 손재예요. 근데 십이월 달에 손재가 좀 강하게 들어오는 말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돈 나갈 일이 너무 셌다. 지금 없는 살림에 지금 궁하게 살고, 나 안 그래도 지금 궁하고 허리띠를 좀 졸라매고 있는데 돈도 안 도는데 지금 빚내서라도 지금 돈을 막 써야 되는 시기야, 십이월 달에. 그래서 이 부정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첫 번째, 본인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건강을 좀 조심하세요. 미리미리 본인이 병원에 가셔야 되는 걸 아시는 분들은 미리 좀 갔다 오시고, 또 멀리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소지품 진짜 많이 주의하셔야 돼요. 해외에서 핸드폰 잃어버리면 정말 난감한 거 아시죠? 신고를 할 수는 있지만 연락처가 당장에 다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요. 여행 내내가. 그래서 정말 소지품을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손재가 굉장히 강하게 드는 달이에요. 그리고 구설도 조금 따르는 한 달이 되겠네요. 이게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내가 하지도 않은 말로 인해서 누명을 쓰는 분들도 많고요. 아니면 내가 정말 맞장구만 쳐줬어. 막 남이 누구를 욕했는데 어, 맞아 맞아 그래 이렇게 맞장구만 쳤는데 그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또 화해를 해가지고 내가 욕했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난감하게 본인이 좀 주동자가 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좀 현명한 대처를 하셔야 돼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말띠 여러분들 눈치 빠르죠. 또 머릿속으로 계산 빨리빨리 계산기가 돌아가죠. 또 임기응변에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방이 조금 나를 대하는 게 예전과 달라. 눈치를 딱 챘으면 한 번쯤은 뭘 이렇게 낌새를 한번 탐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관계가 틀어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소중한 관계가 내 입으로 인해서 틀어질 수도 있고, 또 이달에도 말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말띠 여러분들 특성상 이런 상황이 되게 많아요. 본인이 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서 어떤 경우에도 어, 내가 좀 비굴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말띠 여러분들이 많아서 사실 금전적으로 보면 굉장히 손해지, 나중에 미래적으로 봐도 굉장히 손해고, 내가 그때 한번 수그릴 걸 하고 후회하시는 나이가 좀 있으신 말띠 여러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우리 십이월 달이 음력으로는 시월 달에 해당해요. 그리고 동지달도 껴있고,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그나마 내가 조금 생각한 부분에 대해서 계획적으로 밀고 나가는 게 있다면 그거는 순순히 진행이 된대요. 특히 업무적으로가 더 뚜렷하게 보일 것 같고요. 또는 내가 자기개발이라든지 어떤 자격증을 따야 된다든지 이직을 해야 된다든지 어떤 계획을 세워놓고 밀고 나가고 있다면 십이월 달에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하나는 풀린답니다. 좀 재수가 있는 달이에요. 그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 그나마 이 십이월 달이 말띠 여러분들한테는 호재가 있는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마무리 잘 하셔서 다가오는 병오년에도 큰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올해 마무리가 어떨지 한번 오반기를 잡아봤는데요. 올해가 삼재가 시작이 됐죠, 양띠 여러분들께. 그래서 벌써 굉장히 많은 걸 치고 간 분들도 있어요. 상문 있으신 분들 있고, 또는 하시던 사업을 접으신 분들도 있고요. 또 부동산이 안 나가서 되게 금전이 안 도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양띠분들이 금전적으로가 참 잘 안 풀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돈으로 치고 갔다고 보면 돼요. 내가 올 한 해 고생을 많이 해서 열심히 해서 벌었던 돈들이 순식간에 없어진다든지 뭐 사기를 당했다든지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삼재라는 게 여러분들께 참 악영향을 많이 끼치죠. 그래서 올 한 해가 다른 어떤 한 해보다도 더 힘들었을 것으로 제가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마무리가 좀 좋아야 이 악재를 좀 끊어내고 내년이 좀 기분 좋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금전적으로 보자면요, 지금 좀 안 풀리고 있었던 돈들이 조금씩 이제 구멍처럼 막 졸졸졸졸 흐르는 것 같아요. 제가 보이는 거는 막 콸콸콸콸 막 이제 흘러서 대박이 터졌다, 이제야, 이제야 조금 돈이 좀 도는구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아주 조금씩이라도 내가 음, 여유가 조금 있어. 저번 달보다도 그렇고 저 저번 달보다도 그렇고, 올 한 해를 이제 열두 달을 보면 십이월 달이 그나마 아, 좀 숨 좀 쉬겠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 양띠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욕심내셔서 무리하게 투자하시거나 무리하게 대출 받으신 분들만 아니라면 금전적으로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참 희한한 게 마음이 왜 이렇게 휑하신지 모르겠어. 올 한 해를 돌아봐서 이 연말 분위기 때문에 그런 감성에 젖으시는 건지, 아니면 이 인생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끼시는 건지, 굉장히 뭐 우울증을 앓고 있다라고까지 보일 정도로 좀 마음이 많이 공허해요. 그리고 가족들한테도 서운한 감정이 굉장히 많이 드는 시기고, 이 십이월 달에 조금 누구랑 같이 있어도 좀 외로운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가족이랑 있어도 나는 혼자 외로워, 이런 분들이 너무 많이 보여. 그리고 마음이 조금 스산하다 이렇게 느낄 정도로 아, 좀 심각한 것 같다, 우울증이. 이게 제가 이제 대다수의 양띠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지만 많은 양띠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십이월 달에 올 한 해를 돌아본다든지 인생을 돌아보면서 굉장히 공허하거나 허탈하게 느끼실 양띠분들이 되게 많이 보입니다. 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볼 수 있는 지인이라든지 어떤 모임에 참석을 한다든지 내 마음이 좀 위로받을 수 있는 분들과 대화를 해야지, 어디 가도 자, 자기 잘난 척만 하고 돈 자랑하고 이러면 더 안 보고 싶으실 것 같고 그런 자리 더 안 나가고 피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얘기도 조금 할 수 있고 또 신세 한탄도 좀 들어줄 수 있는 그런 분들과의 시간을 가져야 내 마음이 좀 치유가 될 것 같아. 마음에 병을 조금 앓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이건 조금 심각한 얘기예요, 사실은. 그래서 어, 우울증이라든지 공황장애라든지 어떤 내 마음의 병이 조금 강해지는 시기다. 기운 자체가. 이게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그래. 양띠분들이 열심히 살았는데 인정 못 받고, 또는 내가 쌓아 올린 공든탑이 한순간에 무너졌다든지, 삼재의 이 영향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과의 인연이 끊어졌다든지, 그러면 조금 마음이 많이 아프죠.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그래서 이 들어오는 삼재를 참 조심해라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어떻게요? 인생에서 다 희노애락이 있는 거잖아요. 뭐 삼백육십오 일이 매일 행복한 사람은 없으니까. 이재용 회장이라고 뭐 삼백육십오 일이 매일 행복하겠어요? 그 사람도 스트레스 받고 그러겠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서민들은 더 그런 걸 많이 느낄 수 있는 애환이 있단 말이죠. 근데 삼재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쨌든 굉장히 많은 것을 잃었던 한 해예요. 올 한 해가. 그래서 이런 걸 좀 회복하셔야 되는 시기 같은데, 십이월 달에는 조금 인맥 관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떨어져 버린 인연들도 좀 생각해 보시고, 그 왜 핑계 삼아서 연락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잖아요. 연말에 어, 올 한 해 고생했고 뭐 마무리 잘하고 힘내자 이런 식으로 먼저 연락을 해보시면 끊어졌던 인연도 다시 붙을 수가 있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한때는 시절 인연이라고 나한테 정말 잘해줬던 사람과 만약에 등이 돌려졌다면 먼저 한번 연락해보세요. 그래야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주변에 사람이 많은 사람들은 어떤 위안감이 굉장히 많이 든대요. 그래서 주변의 인맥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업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떨 때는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이런 희망이 있잖아. 근데 내가 주변에 사람들을 다 밀어내. 아, 나 쟤는 이래서 싫고 쟤는 요래서 싫고 이래가지고 주변에 사람들이 없다 보면 내 스스로도 굉장히 작아진단 말이에요. 일부러라도 조금 인맥을 좀 늘릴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고, 금전적으로는 그나마 조금씩 풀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 여유가 있을 때 조금씩 베푸시는 것도 좋아요. 사실은 제가 댓글들을 읽어보면 양띠분들이 이 삼재가 뭐 양띠도 있고 토끼띠도 있고 돼지띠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 중에 양띠분들이 제일 금전적인 얘기가 제일 많아요. 어, 뭐 사기를 당했다, 뭐 빚 때문에 정말 뭐 벼랑 끝이다, 이런 얘기들이 너무 많아서 금전들이 좀 많이 풀리셨으면 좋겠고, 다 개개인적인 어떤 부정의 어, 색깔은 달라요. 내가 상문에 부정이 있는 분들도 있고, 또는 조상에서 잘못한 신의 벌전이 있는 분들도 있는 것이고, 내가 살면서 업을 짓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꼭 저한테 오셔서 상담받으라는 얘기는 아닌데, 가까운 지역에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지역에 믿을 만한 선생님 계시면 가서 초라도 한, 한 박스 올려보세요. 좀 내가 업을 좀 닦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십이월 달에 조금 그렇게 마무리가 좀 잘 되셨으면 좋겠고, 구설이 조금 따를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재수는 조금 있지만 내가 구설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어떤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제가 무당이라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음, 빌어서 성불 보신 퍼센티지가 굉장히 많다고 하면 그분들은 정말, 음, 바보거나 뭐 약간 멍청해서 이런 무속행위에 대해서 금전을 지불하는 건 아니잖아요. 얼마나 간절하면 그렇게까지 하셨겠어요. 그쵸? 그분들이 성불을 봤으니까 제가 지금까지도 무-, 무속업에 할 수 있지, 그분들이 성불을 못 받더라면 저 진짜 지금이라도 사기죄로 고소를 당했겠죠. 근데 아무튼간 성불을 잘 볼 수 있다는 집에 가셔가지고 어떤 부적이라도 좀 풀어보셨으면 좋겠어. 특히나 양띠분들은 삼재풀이가 굉장히 관건입니다. 내년에 눕는 삼재예요. 그냥. 그래서 그 해에도, 내년 해에도 내가 좀 일이 안 풀릴 수도 있어. 삼재풀이를 좀 하고 나면 그나마 조금 나아요. 열 대 맞을 거 한 대 맞는다고 생각하면 돼. 꼭 한번 해보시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조금 좋은 공수 드리자고 하면, 그나마 내가 마음의 짐은 한 개가 덜어지는 시기래요. 내가 어떤 인간관계에서라든지 뭐 직장 내에서라든지 어떤 마음의 짐이 있었다 그러면 그게 풀려갈 수 있는 시기래. 내 용기로 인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인간관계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던 부분들이 있었을 거야. 근데 그거를 실마리를 하나씩 풀어야 돼. 그건 본인이 푸셔야 돼요. 뭐 누가 다 이거 대신해 줄 수가 없어. 본인이 꼭 풀고 넘어가야 내가 내년이 그나마 조금 더 좋고 인맥이 조금 더 좋아지면 내 힘이 강해진다고 생각하고 내 복이 더 좋아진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대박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